보통 감자는 쪄서 먹거나 볶아서 먹는 등 꼭 익혀서 먹어야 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감자는 날로도 먹을 수 있고 색깔도 보라색으로 예쁘다고 합니다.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는 오늘의 주인공, 보라벨리라고 하는 신품종의 감자인데요. 아마 이름을 지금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보라벨리를 반으로 잘라보면 속까지 짙은 보라색을 띠고 있는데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항산화 기능과 함께 노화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영양도 영양이지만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데다가 색깔도 예쁘고 샐러드나 즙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금상첨화라고 하는데요. 보라벨리의 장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기존의 감자보다 비타민과 철분 함량도 훨씬 높고 변비와 다이어트에도 좋아서 임산부나 유아기 아이들에게도 그만이라고 하고요. 생으로 먹지 않고 오븐에 구울 경우에는 달콤한 고구마 맛이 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기 충분하다고 합니다. 보라벨리를 구입했다면 얇게 자른 다음 감자칩으로 만들어 먹는 걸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노화 예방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익히는 것보다는 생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